알았어. 자, 손 내려, 손 내려. 자, 그러면 선생님 말을 잘 들으실게요. 네, 게임을 해가지고 한 명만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게임인지 가르쳐 줄게요. 아주 쉬워요. 자, 선생님이 둘, 셋! 하면 그때 들어올려요. 네, 자, <laughs> 에, 소리를 내죠. 자, 우리 친구에게는 선생님이 특별히 선물을 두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친구 공연하면서 사가지고 선물 있어요. 그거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우리 친구를 위해서 선생님이 평상수예요. 자, <laughs> 네, 이거 네, 그래도 제주도 유명 브랜드야. 네, 잘 모르겠어요? 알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. 자, 어떤 거냐면, 자, 선생님이 네, 첫 번째 바로 다음 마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끝날 때까지 저기 서 있는 겁니다. 네, 신경 안 써도 돼요. 딱 더도 말고 네, 사, 놀랍게도 사라지게 될 겁니다. 아셨죠? 자, 우리 친구 여기 물이 있어요, 없어요? 자, 그럼 눈 감고. 자, 크게 준비 시작! 우리 친구 머리 위에 부어도 돼요? 안 돼요? 자, 우리 친구들 머리 위에 부어도 될까요? 자, 근데 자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우리 친구 혹시 선생님, 나, 나, 나 선생님 믿어요, 안 믿어요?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그럼 그대로 들어올려서 다 같이 순자세 준비됐죠? 네, 우리 친구 준비하고요. 자, 준비하시고. 자, 시...